채소, 그리고 송이버섯까지 듬뿍 넣어줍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한 손가락 돌려줍니다.
김정출입니다. 테스형.
송이 송이 하얀 송이가 가득 들어간 송이 칼국수 완성입니다.
병원을 옮겼습니다. 병원. 병원을 옮겼습니다.
칼국수에 송이가 들어간 것도 처음입니다.
구로구 오류동에 있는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잘 이 송이가 자연산 송이가.
여기는 병원이 시설이 아주 잘 돼 있네요.
오!
넓고.
소리 보십시오. 또 생각나네요. 와, 아니 국물도 한번 제가 송이 하나 딱 얹어가지고.
좀 밥 먹고 있어요. 저, 저녁을.
음.
향이 얼마나 좋을 거예요.
깊이가 있더라고요. 아니, 이런 맛이! 야, 제가 정말 많은 칼국수를 먹어봤지만 이렇게 깊이 있고 품격 있고 정말 보약 한 첩을 먹는 것 같은 그런 칼국수는 처음입니다. 그윽하게 퍼지는 송이향에 탱탱한 면발까지 사장님의 깊은 내공이 느껴졌습니다. 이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머니?
제가 장사한 지는 한 오십 년 됐는데 이 시장 안에서 장사하는 게요. 칼국수 이거 음식 한 거는 십오 년이고 다른 장사 거야서 요 자리에서 삼십오 년을 했어요.
음. 이 자리에서 삼십오 년을.
예.
어머니, 그러면 원래 고향이 여기세요?
저는 고향에서 충북 충주예요.
충, 충주?
예.
아니, 충주신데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막걸리 잡수고 중매해가지고 우리 시집 보냈어요.
김정출 테스형 Trot man입니다. 여러분 심려 끼쳐서 죄송합니다.
옛날에 엄마가 맨날 이 밥 잡숫다가도 이, 이 닥쳐놓고 싸우는 거예요.
빨리 나와서 유치님과 친하게 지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외출도 안 되고 외박도 안 되고 꼼짝도 못합니다.
닥쳐놓고 싸우면 동서에 가야 돼, 여기 여자가 나가는 게 없으니까 내가 살림을 다 이만큼만 이렇게 먹고 또 시집을 온 거예요.
안에서 그냥 오직 유튜브만 해야 되겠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하기는 딱 좋대요.
그때부터 들고 뛴 지 여태까지 들고 뛴 거예요.
조용하고.
사십오 년도 들고 뛴 거예요.
부모님의 빈자리를 채우는 일은 다름 아닌 사장님의 몫이었는데요. 떠밀리듯 시작한 고된 장사지만 삶의 길을 만들어준 고마운 일이기도 하답니다. 어머니, 앞으로 장사는 또 얼마나 더 하고 싶으신 거예요?
장사는 한 십 년만 하면 안 해.
십 년 만이요?
예.
십 년도 긴 것 같은데.
우리 손녀딸이, 우리 손녀딸이 이제, 이제 엄마 멋있더라.
냉장고, 와이파이도 있고, 뭐, 요 사 인실이네요. 사 인실. 아주 넓고 좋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이래. 이제 놓고는 이제 놀아요.
저쪽에 역곡역 그 가톨릭 정형외과 갔다가 이쪽으로 옮겼잖아요.
손녀딸 나가서 있더라. 할머니 요새 얼굴이 뻗치네요.
거기 하도 시설도 안 돼 있고 미약하고.
얼굴 뻗치네서 요새 뭐 좀 바쁘면서 잠을 잘 못 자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녁 식사 중입니다. 식사 중.
팔 년만 더 살아.
<coughs> 밥은 뭐 그런 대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한약도 있고.
늘 자신보다 가족을 더 아끼던 사장님. 굽이졌던 세월의 흔적이 휘어진 허리에 남았다고 한들 지금 가장 소중한 것은 늘 곁에 있기에 그것만으로도 이겨낼 힘은 충분하시답니다.
종방했습니다. 토요일날 인천 유튜버 축제는 못 가겠네요.
사랑하는 우리 또 손녀딸 보고 있으니까 우리 손녀딸에게도 또 한마디.
외출이 안 돼서.